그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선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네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예레미야 32장 2절 말씀은 지금 예레미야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있는지를 잘 알려줍니다. 32장 2절 말씀은 이렇습니다. 그때에 바벨론 군대는 예루살렘을 에워싸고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의 왕의 궁중에 있는 시위대 뜰에 갇혔으니 라고 합니다. 예레미야는 이스라엘이 결국 바벨론에 의해 멸망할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 그 참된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결과 시위대 뜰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기를 예레미야의 숙부 살룸의 아들인 하나멜이 와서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 이렇게 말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러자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멜이 예레미야를 찾아와서 자기 밭을 사라고 하며 그 아나돗 밭 기업의 상속권이 예레미야에게 있고 물을 권리도 예레미야에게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아나돗의 밭을 사고 그 매매 증서를 여러 증인들이 보는 앞에서 네리야의 아들 바룩에게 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예레미야에게 아나돗의 밭을 사라고 하신 이유는 15절 말씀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사게 되리라 하셨다 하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아나돗의 밭을 사는 행위를, 이 상징적인 행위를 통하여서 반드시 예루살렘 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돌아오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예레미야는 여호와 하나님께 기도를 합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는 다름 아닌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행하신 일들에 대한 고백입니다. 하나님께서 크신 능력으로 천지를 창조하셨고 또한 모든 인류 세상을 다스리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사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하셨다라고 기도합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은 결과 지금 예루살렘 성은 바벨론에 멸망당하게 되었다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오늘 본문 26절에서 35절 말씀이죠. 하나님은 먼저 하나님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소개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자신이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단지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삶을, 생사화복을 주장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자신이 할 수 없는 일이 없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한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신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로 예루살렘 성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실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즉 이 말씀은 지금 이스라엘이 당하고 있는 이 멸망의 위기가 단지 바벨론이라는 그 나라가 강력한 나라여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그 능력으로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는 말씀입니다. 모든 육체를 다스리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바벨론의 손에 넘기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바로 우상 숭배입니다. 29절 말씀과 같이 예루살렘 성과 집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림으로 여호와 하나님을 경노하게 하였기에 하나님은 자신의 그 전지전능하신 손으로 자기 백성을 직접 심판하시는 겁니다. 31절 말씀은 하나님의 경노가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라고 말씀합니다. 이 성이 언제 건설되었습니까? 바로 솔로몬의 때에 건설되었죠. 우리가 솔로몬을 지혜의 왕으로만 알고 있다면 그것은 세상 사람들이 솔로몬을 아는 것과 다를 바가 없는 것일 겁니다. 솔로몬은 다름 아닌 이방 여인들을 자기 아내로 맞이하여서 그 이방 문화와 종교를 이스라엘에 유입시킨 그러한 왕과도 같습니다. 그러므로 이미 그날부터 하나님의 진노가 이스라엘을 향하고 있었던 것이죠. 그뿐 아니라 32절 말씀과 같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대부분의 왕들이 다 이방 우상을 숭배하는 데 앞장서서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습니다. 또한 33절 말씀같이 하나님은 선지자를 계속해서 보내심으로써 이스라엘을 향하여 회개하라고 촉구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교훈과 훈계를 듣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는 하나님의 성전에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혔고 심지어 35절 말씀처럼 자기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의 제물로 드리는 그 인신제사의 가증한 일까지 저질렀던 겁니다. 35절 하반절 말씀을 보면 알 수 있듯이 이러한 이스라엘과 유다의 가증한 죄악은 하나님이 명령하신 것도 하나님의 마음에 두신 것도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자칫 이러한 이스라엘의 범죄가 하나님의 큰 그림 안에 있었고 결국 하나님이 죄로부터 돌이켜 은혜 베푸시려는 계획이었다라는 그러한 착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만드는 죄의 조성자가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을 그렇게 이해하면 절대로 안 되죠. 하나님은 절대 일부러 이스라엘이 죄를 짓게 만드시는 그러한 분이 아니십니다. 이스라엘이 죄를 지은 것은 하나님의 계획 안에 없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죄악에 빠져 있을 때 하나님의 사사들을 보내셨고 선지자를 보내셔서 죄악으로부터 돌이키도록 그때까지 오래 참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하나님의 모든 오래 참으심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끝끝내 하나님을 멀리하고 이방 우상들을 숭배하는 가증한 죄악을 저지른 겁니다. 그리하여 결국 하나님의 때가 참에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방 나라 바벨론을 들어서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내리는 이 심판의 말씀은 역사적으로는 이스라엘을 향한 직접적인 심판이었지만 영적으로 보면 결국 하나님의 최후 심판이 그의 말씀에 불순종하는 자들에게 임하게 된다는 걸 보여줍니다. 요한계시록 말씀에서 교회들을 향하여 그들의 그릇되고 잘못된 모습을 책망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은 지금도 이 말씀으로 자기 백성인 우리를 향하여, 교회를 향하여 회개를 촉구하고 계시는 겁니다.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의 그 최후 심판의 때가 우리에게 임하게 될 것을 기억해야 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삶을 비추어야 할 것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말, 나의 삶의 구석구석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이 추구하는 죄악된 방식들, 또한 세상이 추구하는 우상 숭배의 모습들이 자리 잡고 있지 않은지 늘 점검하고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 나라를 향하기 전에 먼저 자기 백성을 향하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의 백성을 심판하셔서 그 죄악을 낱낱이 밝혀내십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길은 바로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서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따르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를 죄악으로부터 돌이켜 하나님께 나아오게 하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죄악된 길로 걸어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따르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를 받았다는 것은 죄악된 길에서 돌이켜 회개하여 하나님이 원하시고 기뻐하시는 순종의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의 목적도 바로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죄악된 길로부터 돌이켜 회개하는 자리, 하나님의 그 은혜의 자리로 다시 부르시고자 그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으로 심판을 내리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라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 죄악을 따르는 모든 모습들을 물리치고 회개하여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과 같이 하나님의 심판을 망각한 채 자신들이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그 마음과 우리의 마음과 귀를 기울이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셔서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그날을 준비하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는 뜻을 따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을 늘 준비하며 살아야 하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반드시 이 세상 끝날에 주 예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하실 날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합당한 자로 준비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늘 그 은혜 안에 깨어 있으므로 세상과 구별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안개 속에서 주님을 보네. 아무도 없을 것 같던 그곳에서 손 내미셔서 나를 붙드네.
길 잃고 쓰러져 가던 그곳에서 주 말씀하시네. 내 손 잡으라고. 내가 곧 길이요 진리 생명이니 나 그 길을 보내. 주 예비하신 곳 다른 길로 돌아서지 않으리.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예수의 길, 그 좁은 길 나는 걷네. 주 손잡고 그 무엇도 두렵지 않네. 주님 주신 약속 내게 있으니 세상의 길, 그 험한 길 승리하네. 성령으로 그 무엇도 바라지 않네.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 저 하늘에 내 소망 있으니.